예! 오늘의 컨텐츠 릴레이 소설이고요. 그냥 릴레이 소설하면 한 사람이 다른 사람 적는 동안 할 게 없기 때문에 본 컨텐츠는 다 같이 소설을 적고 그중에 가장 어울리는 걸 채택해 나가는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채택된 사람이 앞에 나와서 그 다음이 이제 쓴 사람들의 글을 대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대신 채택 권한도 없고요. 그러니까 글을 최대한 잘 쓸수록 자기가 원하는 스토리를 이끌어 나가기 편합니다.
그러네.
류아민님 못 들었어요. 다시 한번 설명해주세요.
예, 룬레이님 그냥 모르면 알아서 그냥 소설만 적으시면 된다고 했어요.
땡.
예. 룬레이님한테 제가 늘 못 알아쳐먹길래 불안해가지고 제가 방송 전에도 불렀고요.
땡.
방송 전 3시간 전에도 불렀고요. 방송에서도 지금 설명을 드리는데 아직까지 이해를 못했다 하면은 본인은 이거에 대한 재능이 없는 거예요, 그냥. 자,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미리 소설 다 첫 서술을 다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룬레이님 와보세요. 여기 상자 한번 열어보세요. 상자 이렇게 책과기 팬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 중에 하나가 저희가 골라 스토리를 진행할 건데 어떤 거 원하세요?
천국으로 가는 방법이요.
읽어보세요 한번.
<laughs>
<laughs> 꺼내서 일단 여기 와서 당당하게 읽어보세요.
빨리 이거 새끼야!
저 무대 공포증 있어요, 사실.
<laughs> 진짜 천국으로 가겠는데요? <laughs> 이게 바로
<laughs>
룬레이 빨리 읽으세요.
천국으로 가는 방법인가?
진행 중이니까 나 졸려.
아, 필요한 것은 나의 센 필요한 것은 인간이어야만 한다.
예, 대충 저런 소설들이 잔뜩 적혀 있어요.
권년 예.
그래서 저 뒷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상자에 다시 넣어주시고요, 룬레이님. 일단 제가 먼저 뽑아서 시작을 해드릴 테니까 이제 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이 상자에서 새로운 걸 깨지 마, 씨발아.
<laughs>
까불지 마, 이 쓰레기 자식!
자, 그러면은 제가 소설의 첫 부분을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다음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그는 멕시코 만류에서 홀로 돛단배를 타고 고기잡이를 하고 있는 노인이었다. 80하고도 나흘이 지나도록 그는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여기까지고요. 이 다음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상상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 다시요, 못 들었어요.
거기가 진짜, 와, 진짜 저 씨발.
예, 못 들었다는 불만이 있어가지고 다음 걸로 넘기겠습니다. 자, 다음 소설 읽어드리겠습니다. 김치찌개 끓이는 방법. 1. 김치찌개를 배달의 민족에서 주문한다. 2. 끓인다. 3. 완성. 자, 이 다음 이야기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빨리 비키세요.
레아냥 할 말 있대! 레아냥 할 말 있대요!
자, 다들 적으셔서 상자에 넣어주셨나요?
네.
네.
읽어보겠습니다. 자, 가장 첫 번째. 그리고 핸드폰을 열어 썸남에게 전화를 했고 저녁 먹으러 집에 온다고 했다. 나는 샤워를 하러 갔다. 예.
갑자기?
예? 예?
<laughs>
누가 적었나요, 이거? 묘하게 리얼하다?
오케이, 일단 첫 번째죠? 제가 봤을 때는 룬레이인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아직 첫 번째고.
자, 다음 이야기. 김치찌개를 완성하자 룬레이가 첫눈에 뿅을 살인했다. 누가 적으셨나요?
와, 이거 소설 아니고 실화 아닌가요? 이거 실화인 것 같은데?
예.
남편은 이거 예지몽인 것 같아요, 그거는.
실화를 기반으로 한 거 아니야?
자, 다음 이야기. 맛있겠다.
이거 룬레이 같아요! 룬레이 같아요!
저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이거 악녀 같아요.
자, 다음 이야기. 4. 김치찌개부터 먹을래? 아니면 나부터? 라고 적은 게 하나 더 있어요.
저게 저예요. 저게 접니다, 여러분.
저 안 먹을래요. 저 편식할래요.
다음 이야기는 요기요가 슬퍼한다 라는 것이 왔습니다. 이제 이 중에 가장 어울리는 걸 골라가지고 스토리를 진행하는 건데, 보통은 이제 가장 먼저 읽어드렸던 그리고 핸드폰을 열어 썸남에게가 이렇게 당첨돼가지고 이걸 적으신 분이 앞에 나와서 저처럼 이렇게 진행해주시면서 다음 책을 읽어주시면 되는 그런 진행이 되겠고요. 일단은 연습 모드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이 책들은 다 넣어두고요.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씨발 빨리빨리 하자면서 무슨 연습 모드가 있어. 개 씨발 그냥 지나가지.
씨발 이해를 못했어요!
<laughs> 아니
룰레가 씨발 이해를 못했다고요!
아, 했어요! 했단 말이야! 미친 남자 아니야?
자, 그러면 다음 소설 읽어드릴게요.
올디.
네.
<laughs> 잠깐만, 이거 내가 적었는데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는.
저 죄송한데 연기 해주셔야 돼요. 이거 연기하라고 분명 류우미님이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맞아, 맞아. 연기하라고 했어요.
<laughs>
아, 예, 연기는 해야 되는데. 어서오세요, 사후세계. 당신은 바로 방금 전 불행하게도 죽었습니다. 짧은 생이었지만 당신의 생은 끝나버렸습니다. 쎄한 방안. 나는 갑자기 그런 말을 전해들었다. 갑자기 뭐가 뭔지 모르겠다. 나는 방금 전까지의 기억을 생각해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유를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이유요? 뭘 적어야 되냐, 이걸?
많이 들은 이야기죠, 어디서.
아, 근데 이거 딱히 쓸만한 내용이 없는데.
아, 넣어야 되는구나.
넣어드릴까요?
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정말 죄송.
그러면 다들 적으셨죠?
일단 다 읽어주세요.
맞다! 나는 사실 투보. 예, 투보님 적으신 거.
제가 쓰다가 시간이 모자라서 <laughs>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아, 악녀님인가요, 이거?
예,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어두컴컴한 창고 안 어떤 여인이 서 있었다. 범인은 룰레.
<laughs> 이거 첫눈에뿅 언니 아니야?
혹시, 이거 사인이 복장사인가요?
여러분, 이거 그리고 다음 걸 읽어드릴 테니까 이거 제가 지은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적으셨어요, 누군가가. 저는 마마님이 적었으면 되게 좋겠고요. 나는 방금 전에 딸딸이를 치다가 죽었던 거.
이거 제가 봤을 때 투보 같은데요? 투보 거 같은데요? 투보님?
저 아니에요, 이건 진짜 저 아니에요.
<laughs> 이거 룬레인가?
아, 나 아님, 나 아님!
아, 마침 그거 소설이 하나 나왔는데 룬레이가 노잼사 시켰다.
아, 씨발!
누가 적었나요, 이거?
님들, 누구야, 씨발. 누구 봤어? 얼굴 봤어?
아, 이건 그리고 이제 레아냥님이 적은 건데, 나는 분명 악녀와 침대에서 위에서 눈을 마주보고 라는 게, 예. 자, 그러면 여러분들 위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소설을 골라주시길 바랍니다.
저 제 거 안 읽혔어요.
닥쳐라.
저는 개인적으로 나는 방금 전에 딸딸이를 치다 죽은 것 같다 가장 마음에 드는데 여기서 이어나가면
왜요?
저도 그거.
예, 이걸로 나갈까요?
저도 그거. 저도 그거. 그걸로 합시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외의 소설들은 다
아니,
어?
버리도록 하겠고요. 이것만 남겨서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된 걸 여기 넣어두겠으니까 이거 딸딸이를 어쩌고 하는 거 누가 적으셨나요?
저요.
어?
형님 읽어주세요.
아, 네. 잠깐, 그렇다는 건 내가 단 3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죽었단 말인가? 말도 안 돼.
<laughs> 딸딸이 3분 친 거예요?
야, 오래 갔는데, 투보야?
준영아.
평소보다 괜찮네.
어, 나야? 이거? 내 이야기였던 거야, 이거?
아, 나 김철봉인 줄 알았는데 투보 형이었네.
아, 투보 얘기 아니구나. 미안하다, 투보야.
그러면 제가 여기서 직접 증명하겠습니다.
이거는 룬레이님 같은데요. 사인은 바닥다리였습니다.
네?
<laughs>
뭐라고? 뭐라고?
바닥다리.
바닥다리였다 사인이.
바닥에 딸딸이 치는 거예요.
아,
잠깐만, 이거 소리가 더 진행했다가 야설로 바뀔 것 같다가 좀 한번 끊을게요. 이거 안 될 것 같아. 이거 다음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갈게요. 새침하게 흐린 품이 눈이 올 듯 하더니 눈은 아니오고 얼다가만 비가 추적추적 내리었다. 이날이야말로 동소문 아래서 인력 꺾은 노릇을 하는 김첨지에게는 오래간만에도 닥친 운수 좋은 날이었다. 자, 여러분들 다들 빠릿빠릿하게 적어주시기 바라고요. 이제 그만 리셋하고 이야기를 좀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릴레이 소설인데 릴레이 깽판이 되고 있어요 지금. 자, 두 분 넣어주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편의점에서 콘돔이 1+1 행사를 하고 있었다.
아이씨.
이거 룬레이냐?
좋아! 아, 진짜 좋아요!
무조건이다. 무조건이다.
야! 다음 거. 그렇다. 룬레이는 수업 시간에 잠을 쳐잤던 것이다.
처음에 다 나한테 그래!
이거 초보다.
왜 다 나한테 그래, 씨발!
저 아니에요, 저. 아마 제가 넘긴 것 같아요, 제 걸.
적당히 하지, 사심 좀 그만 넣으세요!
김첨지는 아내를 위해 서둘러서 돌아가기 시작했다. 무슨 비가 이렇게 내리는 거야? 서둘러서 뛰어가는 첨지는 횡단보도에 섰다. 이거 조선시대 배경 아닌가요?
아, 그냥 읽어주세요, 빨리. <laughs> 읽어주세요.
설렁탕집 아저씨! 아저씨! 아니 첨지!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뭐라고요 아저씨! 안 들려요! 잠깐 기다려 첨지! 내가 그쪽으로 간다 할게! 뛰어나오는 설렁탕집 아저씨. 때마침 건너편에서 달려오는 트럭. 아저씨! 설렁탕집 아저씨 멋있게 트럭을 피한 후, 첨지! 뛰어다가 돌멩이에 걸려 넘어져 죽고 마는데 아저씨!
야, 근데 이건 류으미 연기 캐리다, 씨발.
진짜.
진짜로, 진짜로 연기 너무 잘한다. 야, 근데 저거 나가 존나 잘 쓰지 않냐? 리얼로다가?
자꾸 당연히 그 취향이 BL인 건 알겠는데 인간들까지 그거를 어떻게 그걸 보여주려는지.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물견이랑 규식이 엮을 대로 잘하긴 했는데 좀 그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와요.
예, 여러분들의 소설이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여러분들은 모두 역겹네요. 나가 뒤지시길 바랍니다. 존나 역겨워요.